자, 우리가 앞으로 여기 도형의 좌표, 이게 평면 좌표, 그러니까 좌표 문제, 좌표 파트예요. 평면 좌표. 좌표 파트에서 다뤄야 될 내용들을 하기 전에 먼저 중학교 기본적인 내용들을 좀 아셔야 돼요. 이런 거야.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이게 좌표가 있는데 x, y가 있어요? 있어요? 내가 마음이 급하니까 지금 너희들한테 미안한데 이러면 안 되는데 원래 엑스 원, 와이 원 원래 이렇게, 이렇게 강의 들어가면 안 돼요. 이 점과 이 점의 거리를 구하라 이러면 <clears throat> 우리가 사용하는 개념이 뭐냐면 피타고라스예요.
음.
피타고라스. 이걸 직각삼각형으로 만들면 결국은 빗변의 길이를 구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길이기 때문에요. 밑변의 길이를 우리가 뭘로 표현하냐면 좌표와 x좌표와 x좌표 차이를 말하는 거야.
이거 빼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라고 쓰고 여기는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라고 하지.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 길이는 루트 얼마예요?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죠?
네.
그래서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전체 제곱이 대각선 길이, 이걸 만약에 L이라고 했을 때 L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점과 좌표, 그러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이라고 나온 건데 이 공식이 탄생한 배경은 피타고라스라고. 됐지? 이건 뭐 다 있을 거야 머릿속에. 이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어. 그러니까 그랬더니 원점으로부터 이 점까지 A점이 엑스 원, 와이 원이야. 아, x, 와이 원이야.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라. 그럼 뭐예요? 이 길이거든? 여긴 좌표가 영, 영이라는 거야. 그래서 피타고라스로 딱 내려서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한 거예요. 그럼 이건 x좌표 차이가 그냥 x죠. 이건 뭐예요? y죠. 그래서 루트 <clears throat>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답이에요. 점과 좌표 알겠어요? 우선 이거 다 외워갖고 오시는 거예요. 알았니? 다 외워야 와야 돼. 우선 내가 기본적인 개념 공식들만 설명하고 공식이 탄생한 배경이라는 등등 여러 가지 이런 것만 얘기를 하고요. 바로 문제 풀 거예요. 다 외웠어? 점과 좌표 금방 했지. 피타고라스를 이용했다.
네.
그러면 <clears throat> 두 번째, 너네들 기억 이런 거 어떻게, 이게 중학교 기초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중학교 기초. 어떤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 우린 이걸 뭐라 그래?
수직선.
X절편. 뭐라고?
이걸 뭐라 그래? 절편의 뜻은 뭐예요? 직선이 X축과 Y축을 뭐해? 지나는 점을 축이라고 하는 거야. 절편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절편 여기가 만약 삼이고 여기가 이야. 절편을 말하세요. 그러면 Y는 삼, 여긴 돼. Y 절편은 삼, Y 절편은 삼 이렇게 쓰면 돼. 근데 Y는 삼 쓰면 틀린 말이야. 그지? Y는 삼이 뭔데? Y는 삼은 이거예요. 이걸 말하는 거야. 이게 Y는 삼이에요. 이게 삼일 때. 이게 와이 삼이야. 잘못 말하지 말라고. Y 절편이라고 쓰고 삼 쓰면 이걸 말, 이거, 아, 이지, 이, 이. Y 절편은 이. 이렇게 말할 수 있어. X 절편, X 절편 삼. 이렇게 써야 맞는 말이야. 알겠니? 응, 또 <clears throat> 지금 중학교 때 했던 공식들 하는 거라 그랬어요. 자, 중선. 자, 중학교 때 이거 나왔었지. 삼각형 있을 때 중선 정리야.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자, 대부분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을 때 특별한 말이 없으면 식의 반대 방향으로 꼭지점을 말하는 거야. 알겠어요? 그리고 각은 항상 대문자로 표현해요. 도형에선. 이때 중선이라는 건 꼭지점 A로부터 선분 비씨까지의 중점으로 연결한 선을 중선이라고 그래요. 그럼 이 가운데 점은 뭐라 그래? 에이비씨의 비씨의 중점, midpoint라고 하죠. 중점을. 그래서 M을 쓴 거야. 알겠어? 오케이? 이때 성립되는 게 뭐냐면 이거에 제곱한 것은 이거 제곱한 거랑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거를, 이걸 뭐라고 할까? 음. 아, 이거 C라고 해 그냥. 이걸 B라고 그래. 왜 이렇게 썼냐면 항상 각을 마주보는 변을 소문자 A로 표현하는 거야. 대문자 각 A 맞은편, 맞은편이니까 A, B, B, C, C 이렇게 쓰라고. 그냥 형된 약속이야 그냥. 알겠어요? 뭐 이거 꼭 뭐, 뭐 미친 듯이 외우는 게 아니라 결국엔 이거 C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clears throat> 이 길이, 이 길이를 H라고 할까요? H제곱 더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선분 비엠이라고 하자. 아, 이렇게 할게 그냥. 에이엠, 에이엠, 에이엠의 제곱 더하기 비엠, 비엠의 제곱에다가 두 배 한 거랑 똑같다. 이게 중선정리라는 거예요. 이게 곧 나와요. 그러니까 삼각형을 중점, 꼭지점으로부터 중점까지 내리면 다음과 같은 등식이 성립된다고요. 무조건 똑같아요. 이거 니네가 길이를 찾아서 한번 해보면 이거 어떻게 증명하는 거야? 이것도 증명해야 돼요. 어떻게 증명하는 거냐면 이 점의 좌표가 있을 것이고 이 점의 좌표가 있을 것이고 이 점의 좌표가 있을 거야. 그치?
그때 이 중점 구하는 것도 돼. 그럼 모든 네 개의 점의 좌표를 다 알아. 그럼 이 길이 구하고 점과 점 사이의 거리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이거 구하고 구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구하고 이 길이 구하고 구하고 그러면 이 공식이 딱 성립해요. 이게 증명이에요. 됐어요? 응. 그러니까 이하 생략한다는 얘기야. 증명을 안 한다는 건 너네들이 충분히 할 수 있어. 그냥 보고 길이만 찾으면 등식이 성립해. 그게 증명이야. 자, 하나 더. 이건 중학교 이 학년 때 나왔던 공식이죠. <clears throat> 뭐야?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을 때 각을 이 등분하는 거야. 중선이 아니야. 헷갈리기 좋은 두 삼각형을 얘기하는 거야. 각을 이 등분한 거야. 이때 다음과 어떤 규칙이 성립되느냐를 묻는 거야. 자, 그때 성립되는 거 이거지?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와 같다. 예를 들어 여기 C, B, 여기를 뭐 그냥 P, Q, R, S라고 해봐. 그러면은 P 대 Q는 R 대 S랑 똑같아요. 이걸 이용해서도 문제를 풀 수 있다고요. 어떤 문제를 풀지 몰라. 하여튼 이건 필요한 공식이야. 자, 두 개 배웠 삼각형. 첫 번째, 중선정리. 두 번째, 각의 이등분선. 그때 어떤 성질들을 갖는지를 얘기했어요. 자, 또 하나. <clears throat> 음. 마름모의 성질에 대해서 아세요? 자, 마름모 성질. 마름모입니다. 마름모. 마름모는 어떤 성질이 있어요? 자, 누가 얘기해볼까? 은지. 마름모 성질에 대해서 얘기해봐. 중학교 때 거 지금 공부하는 거야. 알아요? 내변의 길이가 우선 같죠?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 하죠?
네.
그건 알아요? <clears throat>
수직이 있는 거 아니에요?
수직 이등분 한다고. 그러니까 이건 이등분 한다고 이렇게. 됐어요? 됐어요? 평행사변형. 지금 계속 나오지? 모르면 지금 공부하라는 얘기야. 이 모르면 안, 못 들어가. 평행사변형 성질을 말하시오. 다섯 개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나도 잘 까먹었어요. 아는 것만 얘기해봐요. 자, 성훈이가 얘기해볼까?
여기랑 여기랑 같아요.
참 훌륭합니다. 네. 또
아,
평행사변형 또한 두 대각선 수직 이등분이에요?
수직 이등분.
그놈의 수직은 아무 때나 갖다 붙이는 게 아니에요.
이등분.
서로 다른 두 대각선 이등분하는 거죠? 그래 안 그래?
수직 이등분은 뭐예요?
수직으로 이등분한다고. 수직으로 구십 도로.
어, 저거 구십 도 아니에요?
네 눈에는, 눈가는 이게 구십 도로 보이냐 이게?
네.
아니에요. 또
각.
평행하죠? <laughs> 또 있어요?
마주보는 대각.
마주, 오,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는 같다. 그래요, 이런 거.
여기요.
지금 몇 개 했어요?
네 개요.
인가?
네 개 했어요. 도형 네 개 했어요? 네?
네?
네 개 했다고 도형.
아,
아, 평행사변형 특징도 얘기해주세요.
자, 선분이 있어요? 어차피 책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요. 두려워할 건 없어요. 그냥 개념하고 니네가 책 한번 읽으면 돼. 야, 어쨌든 토요일까지 직선까지 끝나야 돼요.
직선 넓어요?
어? 토요일까지 직선까지 끝낸다고요.
여 직선 넓어요?
안 넓어요, 직선. 원이 넓어요, 원이. 원까지 들어간 사람들은 죽음이야. 보세요. 이 선분을요, 이 대 일로 쪼갤 거야, 내가. 이 대 일로. 그럼 쪼갠다는 얘기는 비율을 이 대 일로 쪼갠다는 거야. 그럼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일이야. 그럼 이 점은 무슨 점이냐? 안으로 쪼갰다. 내분점이라고 불러요. 내분점. 그때 이 내분점을 P라고 했을 때 P를 구하라. 이거야. 어? 두 번째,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일로 외분하라. 그럼 바깥으로 이 대 일로 쪼개라는 얘기야. 이 길이를 중심으로 바깥으로 이 대 일 내게 한다. 그 말은 이 대 일. 그럼 이 점이 뭐가 되냐면 Q점이라고 하고요. 이걸 외분점이라고 하죠. 외분점. 이 길이가 이 대 일이라고요. 알았어요? 이걸 중심으로 바깥으로 이 대 일로 쪼갠 거야. 알았니? 그러면은 반대로 에이비가 있는데 일 대 이로 쪼개라. 이러면 내분점은 이거죠?
네.
그럼 외분점은 이게 일로 가요? 안 가죠? 그럼 외분점은 어떻게 쪼개야 돼요? 뒤로 가는 거예요. 일 대 이. 그럼 여기가 뭐야? 외분점 Q가 되는 거야. 됐어? 내분점이 뭐고 외분점이 뭔지 그 용어 정리를 지금 하고 있다고. 됐지?
외분점은 바깥에 있는 거예요.
어, 바깥에 외분. 이 길이를 외분. 바깥으로 이 분, 이 등분 하라. 이 대.
내점은 안에?
어, 네 점은 안에. 그러니까 내, 외 이렇게 쓴 거야. 알겠지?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길이 구하는 거 어렵지 않지? 도형은 이미 한 거 다시 성질만 기억하면 되지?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자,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만 더 하고 끝낼게. 지금 좌표에서 우리가 아까는 지금 수직선상에서 내분과 외분을 공부했지. 뭐 이렇게 했지. 이건 이제 좌표 평면상에서 두 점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생긴 점이야. 이건 이 대 일로 내분하라. 이 대 일. 이 대 일. 외분하라. 그럼 뭐야? 이 대 일. 이게 외분. 평면 엑스와이가 존재하면 이 대각선으로 가는 거죠. 이건 수직선이니까 그냥 이렇게만 쪼개면 됐었지. 됐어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외분점과 내분점을 구하는 공식을 외울 거야. 알았어요? 여기까지 외워갖고 오셔야 돼요. 딱 한 번 해줍니다. 다시는 안 해. 좌표 평면상에서 이 점과 이 점이 있는데 이 점을 A점, 이 점을 B점이라고 했을 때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하고 이 점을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했을 때 이 점을 외분점과 내분점을 구할 거야. 지금부터. 몇 대 몇으로 할 거냐면 삼 대 일로 할게요. 이걸 삼 대 일로 쪼개라. 삼 대 일 또는 바깥으로 삼 대 일. 됐어요? 네. 음. 그러면 이 점의 좌표를 P라고 하고 이 점의 좌표를 Q라고 했을 때 이것도 엑스와이 좌표가 나와야 되지. 이것도 X좌표 Y가 나와야 되지. 그래 안 그래?
네.
네.
그러니까 X도 나오고 Y도 나와야 돼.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좌표, 그치? 좌표지?
네.
여긴 X좌표 자리, 여긴 Y좌표 자리지? 이렇게 눈을 그려, 눈. 귀엽죠? 사랑하지? 해봐! 몇 대 몇? 삼 대 일로 쪼갤 거지? 그럼 다 삼, 일 쓰세요.
어?
됐어?
네.
자, 마시마로?
마시마로 아니에요, 근데?
마시마로예요. 내가 아는 마시마로. 딱 알아보잖아. 어떤 애는 이게 뭔지도 몰라요. 마시마로인지도 몰라요. 아, 나 진짜. 그래서 안 하는 거야, 말을 내가 지금. 아. 응? 마시마로.
근데 진짜 마시마로라고 할 생각이었어요.
어?
진짜 마시마로라고 할.
네, 마시마로라고 설명을 했어요. 근데 아니래. 그래서 그 다음부터 말 안 하잖아, 지금 마시마로라고. 누군지 얘기 안 해요. 자, 보세요. 봐봐. 여긴 누구? X좌표. 여긴 누구? Y좌표. 여기 곱하기. 끝나는 점에 시작은 A, B를 내분을 삼 대 일로 한 거지. 시작은 A, B, 시작. 끝나는 건 B. 시작하는 점, 끝나는 점. 시작하는 점, 끝나는 점. 끝나는 점의 X좌표.
뒤에는 시작하는 점의 x좌표를 곱하는 거예요. 됐어요? 먼저 뭐라고? 끝, 끝 x.
끝나요.
시작하는 x지? 씨엑스. 얘는 끝나는 점의 y좌표. 시작하는 점의 y좌표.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자, 외분점부터 구합니다. 외분점. 외분점은 다 빼면 외분점이에요. 됐어요? 외분점. 끝. 그럼 여기 구한 거야. 내분점은 더하면 되는 거야.
좋아요.
다 외웠죠?
네.
지울게. 분명히 내가 기억하라고 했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지금 임의로 하는 거야, 얘들아. 자. 에이. 음. 됐어요. 볼 게 없네요. 민망하네요. 자. <clears throat> 자. A점을 일 콤마 사, B점을 어, 삼 콤마 오라고 하자. 자, 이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자. 이 대 일로. 어떻게 한다고?
일,
내분점과 외분점을 각각 구하시오.
일, 이
이렇게 하고, 그지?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일, 이, 일, 이, 일, 이, 일.
마지막 이,
자, 곱하기 뭐?
음, 끝.
끝! X C X 끝!
일,
Y C Y.
Y,
알겠어.
외분 내분 다 했지?
네.
네.
네, 좋아요. 여러분 너무 똑똑해서 나 그냥 뭐라 말해. 도형 하나 빠뜨린 게 있더라고요. 잠깐 보다 보니까. 어? 그거 아세요? 삼각형 있어요? 이거 끝낼게요. 삼각형 있어요? 자, 무게중심이라는 거 기억나요?
어?
감사합니다.
물어본 것 같은데.
들어봤어요?
저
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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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예 오늘 그냥 이 도형 요걸로 마지막, 오늘 이 도형으로 마지막으로 끝낼게요. 연필 어디 갔어? 자, 자 우리가 시, 심은 심, 심, 심. 이 심은 다섯 개 있어. 일 번 내심 기억나죠? 이 번 외심 기억나요? 방심은 방심하라는 거야 임마. 삼 번은 수심.
여기.
사 번은 무게 중심. 오 번은 방심해. 그냥 방심. 방심해도 돼. 그냥 뭐라 돼. 알았어요? 딱 다섯 개밖에 없어, 심은. 알았지? 자, 내심은 뭐예요? 내심.
안에 있는.
삼각형이 있고 원이 안에 있는 거예요?
가게.
맞아요?
네.
네.
이 원의 중심을 무슨 심?
네.
내심.
예.
이런 데는 어떤 특징이 있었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결한 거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지름들이지, 이게 다.
아, 거리가 같아요.
이게 길이가 다 뭐하고 여기가 다 구십 도다. 기억나요?
예.
네.
됐어요? 뭐 이런 특징이 있었고, 두 번째, 외심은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원이 바깥으로 돌죠, 이렇게.
원이 밖에 있. 네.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 안에 있는 중심을 외심이라고 했어. 바깥에 있는 원. 그지? 그랬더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반지름이지. 그래, 안 그래요?
맞아요.
이 길이와 이 길이, 이 길이가 같고, 이 각과 이 각과 이 각과 이 각과 이 각과 이 각과 같지? 기억나요?
예.
자, 됐고. 그 다음 수심은 뭐예요? 수심. 수심은 삼각형이 있고 삼각형 꼭지점으로부터 마주변의 그 구십 도로 연결하는 거예요. 수직으로. 됐어요? 또 마주보는 구십 도로 연결하세요. 구십 도로 연결하세요. 그때 만나는 점. 이걸 우리는 수심이라고 불러요. 알겠어요?
선생님 외심 저희 각 저 아니잖아요.
각 아니에요?
네.
아, 미안해요. 내심이 그렇죠?
네.
미안해요. 이거 동그라미. 이거지?
아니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하고 여기 또 뭐라고 하더라?
네?
세모?
뭐 삼각형 안에서요?
아니요.
이거 아니야?
아, 나 중학교 때 아무것도 안 했.
아, 그거 나 하나도 없어.
이름만 삼각형이니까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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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근데 이거하고 이건 같죠?
네, 가만히 있어요.
네, 합동이죠? 좋아, 좋아, 좋아. 아니, 그러니까 이거 한번 보세요. 자, 마지막.
근데 외심이 뭐라고요?
무게중심. 무게중심 뭐라고? 자, 마주보는 변에
주사.
아,
중점으로 연결하는 거야. 연결했어?
네.
중점으로 연결했어? 연결했어? 어? 그때 만나는 점을 무게중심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 중심은 이 꼭지점과 이 중점 사이의 비율이 무조건 이 대 일을 나타내요.
네. 아, 저것도요?
내분점이라고. 이것도 내분점 이 대 일을 나타내요. 이것도 이 대 일이에요.
아.
그러니까 원래 무게중심 구하는 공식이 원래 뭐였지? 삼분의 어찌고 저찌고 삼분의 어찌고 저찌고 했던 거 기억나요? 안 나요? 안 남 말고. 이 점은 어떻게 구해? 그래서 이 대 일로 내분한 점이야. 알았어요?
네.
자, 이 네 개를 다 외워가지고 오세요. 방심은 안 할게요.
선생님, 외심 다시 그려주면 안 돼요?
책에 나왔어요.
그 평면도예요?
책에 아주 자세히 나왔어.
뭘, 뭘 외우는 거예요?
지금 내가 말한 거 도, 도형 네 개, 사다리꼴, 마름모, 중선정리, 각의 이등분선, 외심, 내심 구하는 공식 끝. 됐어요? 이제 문제만 풀면 돼.
수심이 뭐야?
바깥으로
수심이 내렸을 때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야지 그냥
수심이 그런 거지.
아, 만약에 아,
그래도 선생님이 내렸을 때 얘기인
아니 그니까 야 야 야 야 니네 봐. 너네 지금 외심이 이거 야 야 야. 아니 외심! 그러니까 이것만 기억해. 그냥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 이 길이를 갖다만 써먹을 거야 이따가. 어? 알았어?
네.
내심은 뭐만 써먹을 거야 내심은? 내심 어우 너무 커. 내심은?
아, 너무 작다.
어 그래 너무 작아. 내심은? 내심은 이것만 써먹을 거야 이것만. 알았지? 어? 이것만 같다는 것만 알아. 알았지?
선생님 이제 메모리들이 풍선자래요.
네, 봉산제의 메모리 트리가 아주 잘 나와 있어요.
맞아.
응?
이백 대 제곱이래요 그거?
그럼 망해 인생.
<laughs>
자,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너희들은 들어가서 빨리 오늘 한 거 복습하세요.
어.